벌써부터 연탄불에 구워지는 이 닭발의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아니, 그런데 지금 초벌된 닭발을 구우시는 거예요?
네네. 그 두 번을 초벌을 하고 최종적으로 세 번을 갖다가 이렇게 불맛을 내기 위해서 세 번을 굽습니다. 최종적으로 나가는 이 닭발은 한 삼 일 정도 숙성이 돼요. 초벌까지 삼 일 정도 있어서 그 다음에 손님 상에 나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은 옛날 방식으로 이게 조금 힘이 들더라도 어, 다른 집보다 좀 차별화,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이 삼 일을 숙성하고 초벌을 하게 되면 닭발끼리 잘 붙, 콜라겐끼리 이렇게 잘 엉키지가 않아요. 저희 집 다. 그게 저희 집 닭발에 의해 보면은 장점이고, 또 이게 연탄불에 구워서 나가는 또 연탄향, 이런 그 불향 이런 맛이 완전히 좀 뭐 특이하다고 손님들께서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이렇게 완벽한 닭발이 차려졌습니다.
네.
지금 메뉴가 여러 개가 있는데 각각 어떤 건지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.
예. 저, 저희 집 메뉴는 주로 이제 닭발, 닭발인데 앞에 보시는 게 이게 무뼈 닭발, 그 다음에 일명 저희 집의 쪽닭발, 그 다음에 또 사이드 메뉴 중에서 우리가 마늘 통닭이 있습니다.
아니, 지금 닭발이 두 종류잖아요.
네.
그리고 맛도 선택할 수 있는데 어떤 걸 많이 선택하세요?
어떤 걸 선택하기보다는 취향이라고 저는 봐요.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무뼈하고 쪽닭발이 있는데 남성분들은 보통 무뼈를 많이 찾고 여성분들은 요 뼈 있는 쪽닭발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.
아, 맵기는요?
맵기는 보통 맛, 중간 매운맛, 매운맛이 있는데 요 보면은 손님들께서는 보통 보통 맛과 중간 매운맛을 많이 찾으시고 매운맛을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그대로 매운맛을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.
그럼 이 뼈 있는 닭발이랑 뼈 없는 닭발의 이 매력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닭발을 굽지만은 이 뼈 있는 닭발은 이 단맛과 쫄깃한 맛이 좋아요. 그래 여성분들이 좋아하고, 이 무뼈는 부드러운 맛과 고소한 맛이 있어요.
아니, 이렇게 맛있는 닭발을 빨리 먹고 싶은데 차려진 것도 굉장히 많아요. 어떻게 먹어야지 제일 맛있을까요?
첫째, 그냥 이렇게 드셔보시고 원 닭발 그대로 드시고 앞에 보이는 주먹밥을 초밥처럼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앞접시에 올려서 닭발을 요 마늘을 쌈장에 찍어서 위에 올리고 닭발을 하나 올려서 드시면 맛있습니다. 그리고 콩나물 국물 한 숟가락 정도.
상상만 해도 빨리 숟가락을 들고 싶습니다.
네.
맛있게 잘 먹을게요, 사장님.
네, 맛있게 드십시오.
일단은 뼈 있는 닭발은 이 발가락과 관절 사이에 그 오돌오돌 씹히는 오돌뼈 맛이 기가 막힙니다. 큐티클 제거가 잘 돼 있어요, 얘는 참고로. 딱 뜯어먹는 맛이 너무 좋고, 이 무뼈 닭발은 또 한 입에 먹자마자 그대로 넘어가는, 이게 삼 일간 숙성을 시켰다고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부드럽습니다. 쫀득한 게 단 줄 알았는데 닭발은 부드러울 수도 있다. 와, 다 느낄 수 있어요. 이렇게 먹어봤는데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주먹밥까지 같이 곁들여 봐야죠. 바로 제조 들어갑니다. 닭발 삼합이 완성됐어요. 쪽닭발. 음! 이렇게 희진이는 골라 먹는 뼈닭발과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무뼈 닭발까지 먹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나는 닭발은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마늘향 잔뜩 밴 찢어진 닭까지 있습니다. 이걸로 맛있게 즐기시고 또 한 번 정도는 옆에 있는 닭발에 입문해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음!